할렐루야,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임경천 전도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눠볼 하나님의 말씀은요, 마태복음 27장 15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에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그들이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주는 줄 앎이더라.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하였더니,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자손들에게 돌려달라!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들에게 돌릴지어다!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어리석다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이 어리석다라는 말을 사전으로 보면요, 슬기롭지 못하다, 둔하다 라고 말해줍니다. 쉽게 생각해보면 우리가 주변을 살펴볼 때 이 나이가 어린 사람이 하는 것처럼 유치해 보이거나 바보스러움을 보이는 사람을 보면서 어리석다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 또한 이 잘못을 범한 사람을 보면서요, 어리석은 사람이다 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지요. 가룟 유다 어떻습니까? 은 30립에 자신의 스승이었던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룟 유다입니다. 너무나도 어리석죠.
그 당시 로마 제국의 배경으로 보았을 때 은 30립은요, 하루 일당 정도에 불과한 아주 작은 금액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금액을 떠나서요, 우리가 가룟 유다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죠. 나였으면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을 텐데. 나였으면 그렇게 안 했을 텐데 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밤에 이 제자들이 행한 모습을 바라보면서도 나였으면 그렇게 하지 않고 예수님을 위해서 죽을 수 있었을 텐데, 나였으면 그랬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해보았을 겁니다. 그런데요, 우리 자신을 곰곰이 생각해보면요, 가룟 유다와 같이 예수님의 제자와 같이 이스라엘의 백성들과 다름없이 오늘 말씀의 빌라도 또한 어리석은 사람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대제사장들과 이 장로들은 예수님을 신성모독이라는 죄목으로 고소하여 총독이었던 빌라도에게 넘겨주었습니다. 그 당시 명절의 관례대로 죄수 중 한 명을 풀어주어야 했습니다. 바로 특별 사면권과 같은 것인데요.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무리를 선동하며 바라바를 풀어주라, 그리고 예수를 죽여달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 빌라도는요, 이 특별 사면권을 활용하여서 예수님을 풀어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빌라도는 계속해서 민심의 방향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진실을 선택하기 위한 이 빌라도의 모습이 아니라 민심을 살펴보며 자신의 이권을 취하기 위한 진실을 저버린 모습이었습니다. 빌라도는 결국 진실과 정의에 집중하지 못한 채 군중의 요구에, 이 민심의 선동에 넘어가서 빌라도가 구분 판결을 내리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빌라도는 그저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 24절의 말씀과 같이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라며 이 자신의 잘못이 없음을 회피하고만 있는 것입니다. 빌라도는 자신의 자리와 예수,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자리에서요, 너무나도 당연하게 자신의 자리를 선택하였습니다. 나 자신을 돌이켜보면 나 또한도 어리석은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 수 있습니다. 나의 삶이 조금 힘들어지고 나의 삶에 조금 손해가 오게 되면 짜증을 내고 비판을 하게 됩니다. 작은 시련을 만나기만 해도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조그만한 시련을 만나게 되어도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찾아오는 죄를 이겨내려고 노력은 하지만 쉽게 이 죄의 유혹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쉽게 상대방을 비난하고 상대방의 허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오늘 살펴보는 말씀 속 빌라도에 대해서도 우리는 너무나 쉽게 비난을 하게 됩니다. 이 빌라도의 행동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합니다. 나였으면 그러지 않았을 텐데. 나였으면 빌라도처럼 생각하진 않았을 텐데. 그런데 왜 우리는 빌라도와 많이 다르지도 않으면서 빌라도와 같은 사람임을 알지 못하고 살아갈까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 스스로 십자가에 못 박으며 살아가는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속상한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나는 죄와 거리가 멀어 라고 살아가지만 너무나 익숙하고 이게 죄인 줄도 모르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으로 인해서 하루하루 죄를 지으며 죄 가운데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만을 전하며 살아가기에도 아주 바쁜 이 삶 가운데에 이 나였으면 안 그랬을 텐데 라며 가룟 유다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그리고 빌라도와 같이 하루하루 예수를 못 박으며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나를 다시 돌아보고 정말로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예수님이 진짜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요, 나의 죄를 지시고 영원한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이 예수님을 내 스스로가 못 박지 않고 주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이 영원한 사랑 가운데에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기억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나는 어떠한 사람인지 돌이켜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멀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한 이 빌라도의 모습을 바라보며 나 또한도 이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는 않았는지 나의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나의 죄를 지시고 영원한 구원으로 인도하신 그 주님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시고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사랑 속에서 하루하루 주님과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을 잊지 않고 주님과 같이 살아가는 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 하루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 흠도 죄도 없는 당신이 깊이 감춰둔 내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 속죄의 제물 되어 저주받은 나무에 달리셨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모든 약속을 다 잊고 십자가에 예수를 매달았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지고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 예수, 예수, 흠도 죄도 없는 당신이 깊이 감춰둔 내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 속죄의 제물 되어 저주받은 나무에 달리셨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모든 약속을 다 잊고 십자가에 예수를 매달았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지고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